여러분 안녕, 드리핀이 왔습니다.
잘 나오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또 겨울이면 벚꽃이
되게 많은 선배님들이 계시네요.
엔플라잉 선배님,
여기 골든차일드 선배님도 계시고 저쪽 보시면 로켓펀치 선배님 계십니다.
로켓, 로켓펀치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 대망의
저기 저희 골든차일드 선배님.
두 번, 어, 두 번, 두 번 오셨네요?
그리고 여기 대망의 드리핀.
여기도 계시고. 저희가 드리핀이 있습니다.
오.
예.
많은 로고 중에서 저희 로고를 보니까 되게 컴퓨터 로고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뭔가. 저는 심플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약간 진짜 심플 그 자체.
네, 심플. 이과 감성.
약간 이 마크에서도 쿨한 느낌이 확 들지 않아?
네. 어, 진짜 쿨하잖아요, 진짜. 요즘 트렌드. 어, 그죠. 진짜 트렌드네요. 최신. 최신 버전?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맞다 해주세요.
죄송한데 메일 체크 한 번만 할게요.
왜, 왜 또
네. 오늘 각오를 한번 다져볼까요? 오늘 각오는?
가고요? 제 집처럼 편하게 재밌게 놀다 갈게요.
오, 저희는 편해야지 조금 저희 텐션이 나와요.
맞아요.
하지만 저는 벌써부터 편한 걸 어떡하죠? 오늘 살짝 뭐든지 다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자신감 살짝 느껴지는데.
뭔가 여기가 내 방 같은 걸? 어, 여기 사탕 기계도 있네.
우, 으아.
너 돼?
<laughs> 아. 뭔가 누르면 말할 것 같은 앵무새예요.
아!
이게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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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따라하네? 아, 이제 확인이 됐네. 어, 이렇게 약하다고? 저 원래 이거 잘하는. 어? 어? 에? 고장났나 보네. 이게 먹기만 해. 먹통이야. 참나. 하지만 저는 편법을 쓰면 되죠. 이렇게. 여러분, 제가 뽑아볼게요. 이야, 많이 뽑네. 이게 최고네.
전 콜라만 먹을래요.
어, 뭐야 이건? 원래 이게 왜 있지? 하여튼 전 이걸 먹겠다는 거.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왔는데 저희 선배님들도 이렇게 오셨습니다.
팩트인스타에 왔는데 그거 아까 동윤이 했어.
아, 했어요.
어.
오, 빠르군.
오우, 오우, 동윤 이것저것 많이 했고, 오우.
제가 자유투 시연해보겠습니다.
제가 민서랑 자유투 경기를 은근히 잘 안 들어간다는 점. 과연?
과연?
할 순 없는 거야.
매니저님 혹시
그 누구도 본 적 없는 내.
Yes. 다리 하나 착 올리고. Yes. Yes. 음이 안 맞는데? 또 겨울이면 벚꽃 엔딩 있죠.
재밌는 게 진짜 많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오늘 다 접수하겠습니다. 드리핀 접수하겠어.
둘, 셋.
안녕하세요, 드리핀입니다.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까지 팩인스로 잠길 정도로 깊이.
뛰어들어 구독.